형사재판 확정기록의 열람과 등사. 안녕하세요. 법률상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형사재판 확정기록의 열람과 등사에 대한 대법원의 기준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성폭력 사건과 같이 민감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기록이 공개될 경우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이천이십삼 호 이천백팔십이 대법원 판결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사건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으로 재판이 확정된 준항고인이 사건 기록의 열람과 등사를 요청하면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 요청을 거부했고 결국 대법원까지 이 문제가 올라오게 되었죠. 그럼 이 판결을 통해 어떤 법적 기준이 세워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성폭력 사건에서 사건 기록에 대한 열람과 등사 권리를 둘러싼 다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준항고인은 이미 재판 과정에서 충분한 방어 기회를 가졌고 확정된 사건에 대해 기록의 열람과 등사 요청이 정당하다고 주장했지만 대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법원은 성폭력 사건에서 피해자의 사생활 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피해자가 입은 정신적 피해와 범죄의 성격이 매우 중요한 고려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대법원은 피해자의 진술에 성생활과 같은 민감한 내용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공개된다면 피해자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형사소송법 제오십구 조 이의 공개 제한 사유. 형사소송법 제오십구 조 이는 소송 기록의 공개를 제한할 수 있는 몇 가지 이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제삼 호, 즉 소송 기록의 공개로 인해 사건 관계인의 명예나 사생활, 생명, 신체 안전, 생활의 평온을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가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대법원은 준항고인이 저지른 범죄의 성격과 피해자에 대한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기록 공개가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를 줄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성폭력 사건에서는 피해자의 사생활과 안전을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법원은 신청인과 피해자의 관계, 범행 전후의 상황, 피해자가 입은 피해 정도, 열람 요청의 목적 등을 모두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법원의 심리 기준과 판단. 대법원은 이번 판결에서 형사사건 기록의 공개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을 명확히 했습니다. 특히 성폭력 사건에서 피해자의 사생활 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피해자의 민감한 정보가 공개될 경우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법원은 신청인과 피해자의 관계, 열람을 원하는 동기, 사건의 성격, 열람과 등사가 피해자에게 줄 수 있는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피해자가 겪을 수 있는 이 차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준항고인의 열람과 등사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이번 판결의 의미와 시사점. 이번 판결은 국민의 알 권리와 사법 절차의 투명성, 그리고 피해자의 사생활 보호 사이에서 법원이 어떻게 균형을 맞춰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형사사건에서 재판이 확정된 이후라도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기록 공개를 제한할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특히 성폭력 사건과 같이 피해자의 사생활이 크게 침해될 수 있는 사건에서는 법원은 피해자가 안정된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모든 가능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번 판결을 통해 법원은 성폭력 피해자의 사생활 보호를 최우선으로 고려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결론. 형사사건의 기록 공개는 단순히 법적 권리의 문제가 아니라 피해자의 인격권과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입니다. 이번 대법원 판결을 통해 국민들은 형사사건의 기록 열람과 등사에 있어 법원이 어떤 기준과 절차를 통해 판단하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권리 보호와 법적 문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